신뢰를 바탕으로 땅과 사람을 이어가는 땅과 사람들 티비예요. 가치 있고 유용한 정보로 늘 함께 갈게요. 한적하고 평화로운 농촌 마을이에요. 마당 앞으로 평상을 만들고 지붕까지 덮었지요. 주택에 이어 데크를 만들고 그 위에 넥산으로 비가림을 해서 사용하기 편리한 환경을 갖춘 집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이 전원주택이 입지한 마을은 홍천군 서면 유치리예요. 유치리는 호수의 마을이랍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전원주택은 야트막한 산을 등 뒤로 하고 이 호수를 보고 앉아있지요. 이곳에서 홍천 아이씨까지는 이십 킬로미터, 이십삼 분 거리이며 남면사무소는 십 킬로미터 십이 분여가 소요됩니다. 이 주택의 대지는 삼 단으로 되어 있지요. 참 재미있어요. 아랫단은 주택과 정원, 그리고 마당이 있으며 중간에는 삼십여 평의 텃밭이 있고 메뉴는 산소 가득한 나무들과 호수를 바라보는 탁월한 조망이 있어요. 왼편은 길게 이어진 중간 텃밭이고요. 그 옆으로 작은 돌을 깔아놓은 마당, 그리고 나무 데크지요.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천막으로 만들어 놓은 아늑한 공간이 있고 그 끝자락으로 평상이 있어요. 야외 수도가 있고 작은 텃밭이지요. 이제 주택 내부로 갑니다. 현관에 들어서서 중문을 지나면 거실을 만나지요. 널찍하지요. 찾아온 여러 명의 자녀들과 가족들이 함께 생활 가능한 충분한 크기이지요. 호수를 향해 열린 동양의 커다란 창은 이 주택이 가지는 또 하나의 매력이랍니다. 식탁 뒤 작은 공간에 싱크대를 설치하여 거실의 활용도를 높였지요. 욕실이에요.
첫 번째 침실이지요. 두 번째 침실이에요. 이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매물의 정보를 모았어요. 짧은 영상에 담지 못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요. 직접 만나서 드려야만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현장에서 느껴야만 할 거리들이 숨겨져 있어요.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도 드릴게요. 공일공 삼삼일일 공일일사이에요. 이 매물은 삼삼부동산의 전속 중개물건이에요. 사진을 클릭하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참 고맙습니다.